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. 1호선 소사역, 부천역 딱 사이에 있습니다. 부천역까지는 도보거리로 15분 안쪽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. 소사역도 마찬가지로 15분 안쪽으로 도보 가능하십니다. 마트, 병원, 편의시설, 초중고 다 위치해 있습니다. 회사 보유분으로 지금 7층 한 세대 남아 있고요. 그거를 매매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 3억 후반대고요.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의 대표번호나 하단의 풀 영상 보신 후에 연락 주십시오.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